카이사 할 거거든요. 돌풍 카이사가 크라켄이랑 다르게 피해각이 되게 잘 나와가지고 그 다음 돌풍이 요번에 버프가 많이 됐거든요.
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제가 한 이, 삼 주 전에 버프 먹기 전에 찍었었는데 요번에 버프 먹어서 쿨 타임도 줄고 공격력도 올라가가지고 돌풍 카이사 하면서 보여드릴 거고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돌풍 카이사 하실 때는요, 장점이 뭐냐면 상대방 거리를 쪼이면서 킬 따기 좋고, 두 번째로는 W가 모션이 캔슬돼요. 카이사가 W 쏠 때 이렇게 쏘잖아요. 이게 모션이 캔슬이 돼가지고 되게 좋고요. 단점이 있다면 크라켄에 비해서 진화가 좀 늦게 될 수도 있어요. 템을 이 코어에 폭발해 가야 돼가지고 크라켄은 공격력 육십오에 공격수 이십오 퍼센트인데 돌풍은 공격력 오 낮고 공격수 오 퍼센트가 낮아요.
미니언들이
한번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릴게요.
야수에게 먹이를 주지 마.
킬각이 되게 다양하게 잡혀가지고 이거 bottom 초반에 좀 와주실 수, 제라스가 라인 계속 밀려서 말을 해주자.
스스로 먹이.
이게 왜냐면 제라스 서폿은 갱을 더럽게 많이 오면요 힘을 못 써요.
변화하는
왜냐면 저희 팀이 지금 카이사 룰루면 엄청 힘들거든요. 쟤네 잡으려면 씨씨기 있어야 되는데
내가 여길 바꾸고 말겠어.
삼 찍고 오지. 아, 뭐 이렇게 해주면 나는 이득인데 누누가 너무 손해보지 않아? 아니 이거 삼 년 찍고 오지.
본능으로
오, 왜 이렇게 잘 맞춰? 움직임이 다 예상됩니다, 씨. 오, 이거 진짜 다 맞추는데? 제라스 스킬 좀 피하려면 무빙으로 야무지게 한번 꺾어야 되는데, 제라스 스킬은 심리전이라서 그냥 어떡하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판테온 가자마자 이 킬 따였는데 어떻게 저렇게 바로 따이지?
대기 중.
됐다. 스킬 빠졌다. 헤헤. 이런 것도 숨어있는 이유가 직관척 해가지고 룰루야 그걸 맞으면 어떡하니. 잘 맞춘다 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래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. 진제라스가 조합이 진짜 좋아가지고. 와, 잠깐만, 형 너무 잘 맞추는데요? 움직임 예상이 다 됩니다. 카이사가 또 팔이 짧아가지고 제라스 같은 것도 스킬 쓰면 좀 힘들거든요. 제라스가 스킬 피하는 팁을 드리면요, 제라스 해보는 것도 답이긴 한데 제라스가 쏠 것 같을 때 한번 꺾는 게 중요하긴 해요.
제압되었습니다.
그거밖에 설명드릴 게 없어, 솔직히 말하면. 라인을 밀고 갈 수 있을 때 빨리 밀어볼게요.
당했습니다.
푸시를 먼저 할 일이 적어가지고 최대한 푸시해보고 갈게요. 대포 타이밍이 직강이 좋긴 하지만 영원히 집 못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기 때문에
피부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
웬만하면 절정의 화살 먼저 사주시고요. 곡괭이 먼저 가고 좀 세게 가고 싶다 그러면 곡괭이 롱 소드 사셔도 되는데 웬만하면 절정의 화살 사시는 게 라인전 하실 때 편할 거예요. 이렇게 꿀고 집을 갔다 와야 되는 이유가요, 제가 라인을 먼저 못 밀잖아요, 솔직히 말하면. 그죠? 그래가지고 상대방이 그나마 라인 밀렸을 때 집 가는 거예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가지고 그럼 제라스 W도 난무빙으로 피하는 거, 어 이런 거 이런 거는 근데 어느 정도 어쩔 수 없어요. 근데 예측을 해야 돼. 쟤가 어디로 쏠지. 원래 스킬 피하는 거는 참참참이라서, 참참참도 솔직히 말하면 실력이 아니잖아, 운이잖아. 제라스 생각해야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저 힐로 살려줄 텐데.
약점.
제압되었습니다.
룰루 죽으면 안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쉬운데.
영역은 지키고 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.
어. 딜교환이라도 세게 해볼게요.
평화상.
제라스가 없는 타이밍이라서 지금 타이밍이 먼저 집 갈게요. 지금도 라인을 밀고 있으니까 먹어라. 까비. 어쩔 수 없어. 이렇게 해야 돼. 그래도 힐 뺐으니까 이득 봤다 생각하죠. 진이랑 카이사랑 일 대일 있을 때는 무조건 카이사가 이겨가지고, 여러분 돌풍 가다가 내가 좀 망했다 그러면 그냥 크라켄 가세요.
난 살아 돌아올 수 없다.
못 컸을 때 돌풍 가면 진짜 딜 안 나와요. 그나마 크라켄 가야지 딜 나오거든요. 형님 감사합니다. 룰루도 집 갔다 와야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저 뭐 헬퍼 같아.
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법.
왜 이렇게 잘 맞추지? 또 진 혼자 W 찰 때 가볼게요.
긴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원콤 날 피는 아니라서.
내가 살아남은 데에는 저들의 이유가 있다.
적을
<laughs> 나이스.
비싼 보험인데.
룰루가 먼저 가야 되네. 천천히.
피부는 생존으로 가지지 본능으로 연결된다.
내가 잡을게.
제압되었습니다.
써야겠다.
하남 보냈고
나이스. 너무 좋다. 이러면 좀 변수 만들었다. 계속 이렇게 변수 만들어야 돼요. 진은 혼자 있으면 절대로 카이사한테 깝치면 안 돼가지고. 제가 솔랭할 때도 챌린저 쪽에서 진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뭔지 알아요? 카이사가 진짜 제일 많이 나와요. 돌풍 사주고, 돌풍 샀을 때부터 킬각이 좀 많이 달라집니다.
용서는 하지만 감내할
크라켄이랑 좀 많이 달라요. 이 판에 에이피 가야겠는데?
진심.
제가 알기로 진이 풀이 안 빠져가지고 진 풀이 있다는 건 인진할게요. 룰루 궁 차면 제라스 한 번에 노려볼게요. 제가 몸을 앞으로 들이밀면서 룰루 궁을 받아볼게요. 룰루 궁 받으면 또 airborne이 되기 때문에 어. 이거 와주세요. 아, 이건 돌풍 안 쓸게요. 돌풍 안 써도 잡아가지고. 제라스 방금 스턴 빠졌는데 깝치면 죽어야 돼.
저들의 먹인 사실을 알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짬! 아! 너무 아쉬워. 왜 스턴을 먼저 썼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위에 볼게요. 빼고. 아, 봐줘야겠다. 에이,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좀 아쉬운데?
뭔가?
근데 확실한 거는 돌풍 사고 큐진아의 한 순간부터 진짜 말도 안 되게 킬가 잡히긴 하는데, 단점이 비에프를 사야지 진화가 돼가지고 천삼백 원을 빨리 모을게요.
야식으로 먹이는 자
진 집 갔나? 라인 먼저 밀자. 이렇게 게임이 힘든 판에는 상대방이 bottom만 올 수가 있는 게 미드랑 top이 엄청 말려가지고 오면 죽어야 돼가지고 큐진화 하시고 폭갈 내셔 분야 이렇게 가야겠다.
변화하는
이 판은 우리 팀 오레이디네. 곡괭이로 진화 안 돼요. 돌풍은
저 아래서
곡괭이 진화 안 돼. 이미 해봤지.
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네, 돌풍으로 막다 쳐주시고. 어우, 제라스 스킬 왜 이렇게 잘 맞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방금처럼 돌풍으로 막다 쳐주셔도 나쁘지 않습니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내가 너를 바뀌게 만들겠다.
어, 이것도 좀 숨어있다가 없는 척 하다가 딴 거고, 이런 것도 좀 센스있게 해주시면 좋아요. 한 번 더 숨어있어 볼까? 제라스 올 것 같은데요, 이거. 이런 것도 보시면 되게 킬가 잘 나오긴 하는데 제라스라 애매하다. 방금 보셨나요?
전장의
제라스 스턴 빠지자마자 앞으로 넣어서 돌풍 W, 이게 돌풍 W가 K가 진짜 잘 잡혀요. 이게 크라켄이랑 K가 전혀 달라가지고 여기서 단검 두 개 사서 이진 해주시고
사냥을 위해 왔지만 화해를 위해 필요다. 내게 제일 위험.
quadra 해줘야 될 것 같은데? 아니, 뭐가 이렇게 세?
언제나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 저거 아, 안 죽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선혈이라 그래.
적 더블 킬.
와씨, 리븐 왜 이렇게 안 죽어? 야, 리븐 너무 잘 크긴 했구나. 판테온이 던지면 안 되는데 판테온이 있어야지 내가 딜할 수 있는데 판테온이 열심히 해주면 할만한데 쟤가 좀 열심히 안 한다. 자크 없을 때 여기서 좀 해봐야 되는데.
싸움 아니면
전장의
빼야 돼 제발. 누누 없으면 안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누누 오면 돼. 묶어 누누야. 응. 나이스. 빼자 빼자. 자크 온다.
아군이 당했.
방금처럼 돌풍으로 한 번에 콱 쫄가지고 K가 볼 수 있는 거예요. 방금 보셨죠 님들? 이런 부분이 중요해요. 방금 제가 왜 이걸 왜 걸었냐면 진제라스가 둘이 있으면 제가 무조건 이긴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건 거예요. 쟤네가 사이드에 자크랑 리븐이 보였어가지고. 이해하셨나요? 그래서 내셔 가주시고, 뭐 이거 제가 오 대 오는 안 하는 게 나아요. 저기가 훨씬 세가지고 제가 자크한테 몰리면 할 게 없을 것 같아요. 딱히 계속 상대방 자르면서 폭갈이라서 좀 더 자르기 좋거든요. 돌풍하고 폭갈 붙이면 거의 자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서.
이거 이분이 위에 보였으니까 자크 계속 조심. 자크가 계속 오른쪽 왼쪽에서 뛸 거야. 그래서 시야를 오른쪽 왼쪽 무조건 잡아놔야 돼. 이거 핑 찍어줄게. top 라인 너무 커가지고 top 먹을게요. 뭐 하려 하지만 핑 찍어 계속 하지 말라고. 자크 없을 때 해야 돼 님들. 정비 한번 하고 제가 한번 더 잘라볼게요. 이거 용 타이밍이라서 줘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먹냐. 용 사양을 먹을 수가 없는 게, 아 오 대 오 하면 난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. 자크가 저만 문다고 가정하면 저 물면 이제 우리 팀 노틸이라서 <laughs> 한 번 더 잘라볼게요.
어려선 어둠 속으로
자르는 게 제일 좋을 듯. 아 조졌네. 잘라야 되는데 모인다 쟤네. 아 진짜 모이면 힘든데.
딱
자크 어디 숨어있는데요? 아 이겼다.
빠져나가.
아 그래, 이거 자크 잡기 너무 힘들다니까. 아 근데 이거 주는 게 맞는데 이거 오 대 오가 될 수가 없어서. 아 아깝다. 아 너무 <laughs> 세다 씨.
이게 바로 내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돌려보자. 이거 다 잡으면 바론이다 우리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공허가 날 먹어치지 않겠지.
돌려 돌려.
서두르지 않으면 다른 이들이 정신없어.
아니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
우리 영역을 지키고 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.
아 미안, 살려주고 싶다. 아 나 진짜 돌풍 카이사 괜찮은 거 알려주고 있는 거 같은데 왜 이렇게 님들 이거 템 때문에 지는 거 아니야? 이건 진짜 좋은.
살고자 하는 의지는 모두에게
<laughs> 나 끌어놨어 끌어놨어. 형 제발 보여줘 누누 형 진짜 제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 미치겠네. 아 이거 생각했어야 되는데 조졌다. 아 죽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자크가 무조건 여기 왼쪽이랑 오른쪽에 들어오는데 이거 생각 안 했다. 에이데스 했으면 안 되는데. 대켓 가자. 대켓 가면 몰라. 대켓 나오면 나 세다. 버텨. 자르자. 이거 용을 주고, 이거 원래 이럴 때는요 님들 다 줄 건 주고 하나 조그만 거라도 이득 봐야 돼. 예를 들어서 bottom에 가는 리븐을 잡는다거나.
난 살아돌아올 수 없던 자들
아니 이거 대켓 가는 게 아니라 치감도 가야 되네. 상대방 좀 피업 잘 되네. bottom에 오는 거 한번 잘라보자. 잘라야 돼. 오 대오가 할 수가 없어서.
수 있어.
어 이러면 잘만하다. 점화 점화 잘 거세. 자크 Q 피하고. 점화 점화 점화. 나이스. 연, 연득이 한 방 너무 좋았고. 너무 좋았다. 와 방금 변이 뭐야 미쳤고. 나 먹어야 돼 제발. 먹어야 돼. 님 이렇게 잘라야 돼. 이게 운영이에요. 집, 집, 제발 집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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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가, 집 가, 집 가, 제발, 제발, 다시 가, 다시 가, 다시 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막아, 막아. 자크 없을 때 한타에 나 밀고 와. 밀고 모렐로 사와야 돼. 바로 싸우자. 자크 없을 때. 바로 갈게, 바로 갈게, 바로.
살아남을 수 있어.
이 새끼 조져, 이 새끼 조져.
그걸 믿어.
아니 형 그걸 못 박아?
그때 오는 거야.
까비. 제라스 노플. 장로 먹으면 몰라. 또 잘라야 되는데 안 자르면 힘들어. 무조건 잘라야 돼 이런 거. 어떻게. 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발.
내가 살아남는
아, 나 자크 때문에 못 나가.
몰랐을 거다.
가라. 형 먹어. 아니 왜 못 먹는 거야 이 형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좋은 하지만 감내할 가치는 충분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제압되었습니다.
누나 굴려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사냥을 때문은 아니겠어.
제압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조냐를 팔아야겠다. 생각을 해봤는데 풀템이면 크라켄 사는 게 맞아. 돌풍이 아무리 좋아도 풀템이면 크라켄 사는 게 맞거든? 초반에는 좋은 거 맞아 돌풍이. 근데 진짜 극후반 가면 템 많으면 크라켄이 더 좋아. 크라켄이 그래도 고정들이 바뀌는 게 있어서. 아, 장문들 잘 버텼다 진짜로. 불면의 철각궁을 왜 안 가냐면 방템 간다고 이길 판이 아니야. 방템 간다고 이길 판은 내가 한 턴 살아가지고 우리 팀이 딜해줘야 이기는데 방템 가가지고 이길 판 절대 아니야. 게임이 불리할 때는 방템을 가면 못 이겨요. 유리할 때 방템 가야지 이기지. 어차피 내가 한 턴 더 살아도 우리 팀이 그만큼 그 시간에 딜을 못 넣어. 좀 이따 포칼도 루난으로 바꿀게요. 지금 돈이 없어서. 제발 빼봐. 아 제발 형들 씨. 자크 날라오면 못 이겨. 주고 안에서 막아. 절대 못 나가 우리.
살아남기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나 꺼져라 좀, 꺼져라 좀. 아, 좀 아쉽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못 이겨. 근데 이거 안 들어가면 어차피 각이 안 나와가지고 만약에 커져라 빨리 뻥 돼가지고 리븐 띄워줬으면 이길만 했는데 어쩔 수 없어. 더 각이 안 나와. 삼억잭이 밀려가지고 바론 먹히면 못 이겨가지고 지금밖에 없었네 진짜. 까비 까비. 원딜로 항상 말하지만 아무것도 못하고 질 바에 변수 노리면서 들어가는 게 맞아요. 아쉽다. 근데 상대방도 부캐라 좀 잘하네. 까비 까비. 제가 아, 그 다음에 저번에 에이피 템트리 갔을 때 마나문에 갔었잖아요. 근데 마나문에 가보니까 좀 딜이 애매하긴 한데 계속 가는 분들도 있긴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좀 마나문에 딜 애매하더라고요. 에이디 템트리 알려드릴게요.
소환사의
간 다음에 폭갈 가요. 폭갈 간 다음에 여기서 유령모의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무한의 대검. 근데 제가 삼 코어 때 무한의 대검을 가봤거든요. 그럼 이진화가 안 돼요. 중간에 Q진화 하실 때 아까 제가 레벨 구였죠. 도란검 있고 여기서 곡괭이를 사면 Q진화가 안 돼요. 여러분 Q진화 안 되죠. 구십팔로 된단 말이에요. 일 레벨업 해도 진화 안 돼. 되네? 아니 십 레벨 때 된단 말이야? 안 됐던 것 같은데? 왜 되지? 어제는 안 되네. 잠 다시 해볼게. 어제 갔는데 안 돼가지고 안 간 건데? 제가 어제 돌풍카이사 하는데 곡괭이 갔을 때 어? 되네? 왜 되지? 어제 안 됐는데? 족버그인가? 아 진짜 구라가 아니라 명, 맹세코 어제 안 됐어요. 어제 <laughs> 했을 때. 이러면 폭갈 안 가도 그냥 루난 무대 가도 되긴 하겠다. 이렇게 가도 돼요. 아니면 제가 아까 말한 템트리로 폭갈 가고 유령모의 가도 상관없어요. 저는 최근에 폭갈 유령모의 무대 갔었거든요. 왜냐면 제가 최근 했는데 진화가 안 되길래 아 이거 폭갈을 무조건 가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서 게임을 했는데 되니까 좀 당황스러운데, 제 생각에는 센 타이밍 빨리 땡기려면 폭갈 유령모의가 맞고, 만약에 아까 같은 판에 좀 후반을 본다 에이디 템트리로, 그러면 곡괭이 사는 다음에 루난 가고 무한의 대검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마보리 가도 상관없고, 전판 같은 경우에 보면 필멸자 가고 도미닉까지 가도 됐을 때, 저번에는 왜 도미닉 같이 이렇게 방어구 관통력 안 갔냐면 구인수에 방어구 관통력이 붙어 있어가지고 안 갔었던 건데, 만약에 전판 에이디로 완전 풀템 갔으면 이렇게 갔으면 맞았을 것 같아요. 근데 돌풍이랑 근데 폭갈이랑 좀 잘 맞는 것 같아. 나는 이때 동안 돌풍 폭갈만 써가지고 그런가? 뭐 하여튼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듯. 루난 가실 분은 루난 가시고, 전판처럼 저처럼 돌풍에다 폭갈 가실 분들 폭갈 가시면 될 것 같긴 한데.